그 남자의 존재가 드러난 건 겨울비가 내리던 어느 밤이었습니다.
문을 열어놓고 영업을 할 수 있겠느냐고요. 무서워서.
저는 일찍 닫아요. 무서워서. 저는 한참 됐어요. 12시 아니면 불 다 꺼버리고.
주변 상인들을 공포에 빠뜨린 무서운 손님. 그가 충북 청주의 한 노래 연습장을 다녀간 건 지난 15일이었는데요. 점심시간이 지났을 무렵 하나 씨는 시동생에게 뜻밖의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시동생 어머니가 집에 안 들어오셔서 노래방으로 찾아갔는데 피 흘리고 쓰러져 계신다. 빨리 와달라. 그런데 몸이 차갑다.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불이 나게 달려간 가게 안에선 믿을 수 없는 장면이 펼쳐졌다는데요.
머리를 둔기로 맞았고 마지막에 옷 소지품 확인하라고 했을 때 다 옷이 다 젖어 있었고 찢어져 있으니까요. 그때 오열했죠. 그때.
오늘 낮 청주시 율량동의 한 노래방에서 여성인 60대 업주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검은 모자에 마스크를 쓴 채 가게를 찾아온 불청객. 이 남자에게 어머니가 살해당한 겁니다.
애만 보고 사셨어요. 저번 주말에 삶이라는 단어를 이거 듣고 이제 이번 주 이제 주말에 만나는데 못 만나고 돌아가신 거예요. 유일한 낙이었는데.
이제 막 두 돌이 된 손자를 보는 낙으로 하루하루를 살았던 65살의 정희 씨.
아빠 거기 있으니까.
사건 당일 범인이 노래 연습장을 찾은 시간은 새벽 2시 35분. 정희 씨를 위협하고 현금을 챙긴 그는 둔기로 가격한 뒤 달아나는 그녀를 방으로 끌고 가 끝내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혹시 지금 가족분들이 좀 의심을 가거나 그런 부분?
채무 관계도 뭐 거의 없으시니까 그냥 빌려준 거는 그냥 없는 셈 치시니까 원한 살 일도 없고.
그런데 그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어. 아, 그래? 범인 잡았다는데?
청주에서 노래방 주인을 숨지게 한 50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경찰의 추적 끝에 범행 42시간 만에 붙잡힌 피의자는 55살의 조 씨. 숨진 피해자와 그는 일면식도 없는 사이였는데요.
왜 죽이신 건가요? 범행 전부터 계획을 했던 건가요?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쏟아지는 질문에도 끝내 아무 대답 없이 자리를 떠난 조 씨. 우린 조 씨를 검거한 담당 형사에게 자세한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눈물을 엄청나게 쳤어요. 그때 엄청나게 추웠지 않습니까, 토요일 날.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이제 탐문수사로 전환합시다. 그 골목을 집주인을 만나서 60대 남자가 사는 사람이 세를 준 사실이 있느냐부터 시작을 한 거죠. 한 집에서 아, 60대 남자는 있다. 너 혼자 사는데 그분은 교수님으로 알고 있는데 그럼 머리 스타일도 틀리다. 그러시냐 그러면 우리가 참고하겠다라고 해서 그 집을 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탐문 수사를 하다가 퇴직한 교수가 살고 있다는 집을 찾았다는 신경이.
이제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누군데 그래야? 그래! 하면서 이제 우리도 긴가민가 했어 사실은. 허리를 완전히 굽히고 모양새가 80대 노인네예요. 딱. 윗니가 없더라고. 하나도 그래갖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저게?
백발에 윗니가 모두 없는 남자는 흡사 80대 노인처럼 보였답니다. 그런데
그래서 빠지려고 했던 건데 그 순간을 봤어요. 순간에 그 모자가 보였던 거예요. 검은 모자가.
문틈 사이로 보인 익숙한 모자. 그건 정희 씨를 살해한 범인의 것과 똑같았다는데요.
그러면서 눈을 봤더니 눈이 흔들리더라고요. 눈빛이 흔들리더라고요. 당신 맞지 않냐고. 그랬더니 다리가 풀리더라고요.
경찰을 속이려 했던 범인. 기막힌 점은 이뿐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조만하게 탁자에다가 촛불을 켜놓고 종 같은 것도 갖다 놓고, 아니 이게 도대체 이게 뭐냐. 8년 전에인가 10년 전에 뭐 신념을 받았대요. 그래서 아, 자기 눈에는 귀신이 보인다고 그랬다는 또.
그의 집에서는 용도를 알 수 없는 20여 종의 흉기가 발견되기도 했는데요.
처음에는 부인하다가 사진을 보여주면 맞대. 근데 왜 칼을 그래서 제가요? 칼을요? 가느다란 목소리로 흐느껴요 계속. 그러니까 살해라든지 아니면 망치로 가격하는 그런 직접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이제 변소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눈물을 흘리며 심신미약을 주장했다는 조 씨. 그러고 보니 영장 실질심사를 받으러 가는 그때도
왜 죽이신 건가요?
그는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대체 조 씨는 어떤 사람일까? 우린 수소문 끝에 그의 친구 진석 씨와 어렵게 전화 연락이 닿았는데요.
얘가 또 그런 애가 아니고 그러니까 난.
조 씨에 관해 해줄 말이 많다는 그는 기꺼이 우리와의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석 씨가 우리를 부른 곳은 검거 직전까지 조 씨가 살던 집이었는데요. 간신히 발을 디딜 수 있을 정도로 쓰레기가 나뒹구는 집안. 조 씨가 이곳에 이사를 온 건 4년 전이라고 합니다.
집은 와보셨었어요?
매주 오죠.
아, 매주.
그땐 잘 나갔지. 아, 걔들 집도 부자였고.
대학도 나왔어요?
나갔지. 그냥 순탄하게 하다가 일을 그때 그 회사가 망했을 거야. 그래갖고 이혼도 당하고 그랬지.
30년 가까이 혼자 살았다는 조 씨의 사정이 딱해 진석 씨는 2년간 월세를 대신 내주기도 했다는데요.
그런데
아니, 집도 그러면 선생님이 구해주신 거고?
아니, 자기가 그 집을? 응, 자기가 구하고 나서 좀 지나고 나니까 네 이름으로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왜? 그러니까 그래야 된대. 귀신이 뭔 얘기를 했어. 하여튼 그래야 된대.
황당한 일들은 더 있었다고 합니다.
구명있다고 자꾸 활 사고 활 연습 한참 동안 하더니 만들어줬더라고 막.
예. 아, 그러네. 만든 거예요?
만든 거지 뭐. 이 새총으로 다 이렇게 그 화살 껴갖고 이렇게
아, 이 새총이에요?
그렇게 많은 줄은 몰랐네.
그의 집 한켠엔 정체를 알 수 없는 신당도 꾸며져 있었는데요.
아,
응. 경을 외우든가 뭐 커접하지만 일단 신경 쓰니까 뭐 하는 건데.
범행 다음 날도 조 씨를 만났다는 진석 씨는 그가 살인 사건의 피의자라는 사실이 너무도 혼란스럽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 걷는 것도 조금 한 100m나 이렇게 조금 걸어가다 뭐 힘들다고 이렇게 좀 쉬었다가 뭐 이러는데 귀신이 신이 많네. 막 귀신들이 막 떠드는데 시끄럽고 막 그렇다고 그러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다고 한 조 씨. 하지만 CCTV에 담긴 그의 모습은 다른 말을 합니다. 범행 3시간 전부터 일대를 배회하고 있었던 조 씨는 마치 대상을 물색하기라도 하듯 여러 가게를 살피고 있었는데요.
남자 모자 끼고 마스크 끼고 그냥 우산 들고 있는데 검정색 옷이고 들어올 때는 CCTV 봤어요. 한 12시 정도?
밤 12시 10분 무렵 건물 안에 들어섰던 조 씨. 그가 범행을 저지른 건 손님들이 하나둘 떠나가 인적이 뜸해졌던 새벽 2시 35분이었습니다.
근데 걔는 2시간 동안을 거기에서 다른 손님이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지켜보고 있다고 그러고 들어가자마자 칼로 위협했고 그 이후에 현금하고 이제 카드를 내서 이제 강취를 했고 그때 이제 돈을 받고 나서도 여자는 살려달라고 이제 이렇게 하는 장면이 나와요.
저도 돈 주고 나서요?
예. 근데 그 사람은 이제 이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망치로 가격하고 그 바닥에 있는 피까지 닦는 여유로운 거예요.
아이고.
긴 기다림 끝에 계획 범죄를 저지른 조 씨는 꼼꼼히 바닥에 떨어진 혈흔을 수건으로 닦고 흉기를 챙겨 노래 연습장을 나왔습니다. 그 뒤 집과 반대 방향으로 한참을 돌아다닌 그는 수사에 혼란을 주기도 했는데요.
CCTV가 없는 곳으로 피했기 때문에 거기서 동선이 다 끊어졌어요. 범행은 아주 좀 계획적이고 치밀했습니다.
오전 9시 15분 무렵 집에서 커다란 가방과 검은 봉지를 챙겨 나온 조 씨는 여러 쓰레기통을 열어보며 범행에 사용된 흉기와 옷을 버릴 장소를 찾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 뒤 남자가 마지막으로 향한 곳은 인근의 야산.
그리고 범행 도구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수많은 취재진들 앞에서 흐느꼈던 조 씨.
아직도 심신미약.
주장하시는 거예요? 범죄 심리 전문가는 조 씨의 심신미약 주장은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현저하게 낮다고 말합니다.
망상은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 망상 자체가 이 사람의 정신 상태, 즉 심신미약으로 해가지고 뭐 처벌을 면제해 줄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전혀 우발적은 아니고요. 매우 치밀하게 계획이 되고 범행을 하고 난 이후에도 자신의 범행을 은폐하고 조작을 하기 위해서 도주하는 이동 동선이라든가 또는 뭐 증거를 인멸한다든가 하는 이런 행동들을 봤을 때 철저하게 계획적인 그런 범죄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전히 조 씨가 범행 동기를 진술하지 않는 상황에서 신경인은 이 사건을 벌인 이유는 단 하나인 듯 보인다고 말합니다.
이 사람이 범행 동기는 사실은 생활비예요. 월세 또 이상 안 내게 되면 이제 집을 나가게 되는 상황이니 걔로서는 이제 절박했겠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만 강취했으면 되는데 사람까지 그렇게 했다는 거는 정말 잘못된 일이에요.
그리고 정희 씨의 목숨을 빼앗아 조 씨가 손에 넣은 돈은 40여만 원이었습니다.
40만 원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살려라도 주지. 아니, 돈만 뺏으면 되지 그걸 왜 굳이 죽이고. 이제 저희 다 가족들 다 그 생각이에요. 그냥 형량 무조건 세게 나와야 된다. 18일 날 같이 눈썰 매장 가기로 했었거든요. 눈썰 매장 가기로 했는데 화장터에서 화장하고 계시니까 가슴이 아프죠.
이번 겨울 함께 추억을 만들기로 했던 어머니는 더 이상 세상에 없습니다. 긴 시간 가족들의 슬픔과 충격도 쉬 사라지지 않을 듯한데요. 고작 40만 원 때문에 사람의 목숨을 빼앗은 조 씨. 머지않아 그는 엄중한 법의 처벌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땐 눈물도 연기도 소용이 없을 겁니다.
돈만 강취해서 갔으면 그냥 강도잖아요.
네.
살인까지 했으니까 돈 왜 했는지, 그 전에도 간 게 있었는지 예비까지도 우리가 생각하고 있거든요.